2033년 0시 신년 예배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의 큰 은혜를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 우리가 장년이 되신 분들은 지금 청년들의 삶을 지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아, 앞으로 이 아이가 어떻게 되겠구나 대략 짐작을 할 수 있죠. 100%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그런데 올해 우리가 살아갈 365일 이 100%를 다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에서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식이 불행하기를 바라겠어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365일 동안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신 줄로 확신합니다. 감사 예물을 올리신 분 가운데 감사 제목이 에벤에셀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이레 하나님 이렇게 적은 분이 계세요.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란 뜻인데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죠. 지난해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해도 변함없이 인도하여 우리를 가장 귀한 것으로 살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는 뜻이죠. 이 한 해 함께 달라고 하는 갈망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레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살아갈 1년 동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심을 믿고 드리는 그런 감사 제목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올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은 미지의 시간입니다. 알 수 없습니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떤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순간을 지나더라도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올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확신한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도 말씀하고 있죠. 26절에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영존입니다. 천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질 것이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없어질 피조물이 아닌 영원히 지속적으로 존재하시고 항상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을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시작과 마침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인간 개개인과 온 우주의 종국을 알고 계시죠. 처음과 끝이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세요? 그렇다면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전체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을 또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또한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한 것이죠. 아들까지 주시기도 아까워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다른 것을 우리에게 아끼실 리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에서 빼놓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는 성도에게 오늘 또 허락해 준다라고 하는 거죠. 가장 좋은 것을 올해 모든 시간에 허락한 겁니다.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함에도요, 이렇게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자식인 그의 백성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모두가 좋은 것을 받으면 더 좋은 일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요. 이사야 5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토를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포도원 주인으로 비유를 하고 있죠.
하나님은 기름진 산에 친히 땅을 일구고 돌을 골라내고 극상품 포도나무, 아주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한가운데 망대를 세우고 지켜 포도가 해함받지 않게 했습니다. 포도주를 따는 틀까지도 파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좋은 포도가 맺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결과가 뭐라고 말씀을 해요? 들포도뿐이다. 이 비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복과 불행을 미리 결정해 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길 원하세요. 그것을 극상품 포도나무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가장 좋은 포도나무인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상징하는 표현이에요. 우리 모두가 극상품 포도나무라고 하는 것이죠. 열심히 가꾸어서 한 해의 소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포도나무는 극상품 포도나무에 합당하게 가장 좋은 포도송이를 가득 수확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포도나무에는 들에서 맺는 들포도를 맺은 거죠. 하나님이 행복을 심고 행복을 거두는 백성 되기를 원하심에도 불행을 거두는 백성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행복을 심었는데 불행을 거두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포도나무가 포도 주인의 마음과 같지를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마음이 누구 마음과 같아야 돼요? 맞습니다. 시편 107편 9절에 보니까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주심으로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 사모의 대상이 누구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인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사모하는 자에게 만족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와 같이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주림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더 사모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도 사모하고 다른 것도 사모하고 두 가지를 사모하는 것, 그거를 지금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은 우리에게는 미지이지만 하나님은 다 아세요. 처음과 마지막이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영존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 인생 모든 시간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세요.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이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만큼 확실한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좋은 것을 정말 좋은 것 되기 위해서는 누구를 사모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사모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분의 뜻을 알고자 하는 영적인 목마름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 목마름이 있죠. 여러분 간절한 소망들 다 있잖아요. 그 소망들 다 소중한 것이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갈증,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을 잊지를 마세요. 여러분이 새해를 맞아 올려드린 신년기도 제목 있죠. 저는 그 모든 제목들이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우리가 부족해서 잘못 구한 것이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다 헤아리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 키워봤는데 아이들이 실수해서 잘못했다고 우리가 그걸 가지고 나무라나요? 아이들이니까 그렇지라고 넘어가죠. 그와 같아요. 우리들이 혹시 잘못 구하는 게 있어도 하나님이 너 그거 잘못됐어, 그렇게 하나님은 나무라시고 책망하는 분이 아니에요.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한 것이 서로 잘못 구한 것이 있어도 하나님은 다 헤아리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좋은 신년기도 제목이 극상품 포도송이 정말 좋은 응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누구를 사모하라고요? 하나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신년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고 계시죠. 또 지금도 여러분 올려놓고 기도하고 계시죠. 목사가 강단에 올리라고 했다고 목사에게만 기도시켜 놓고 나는 다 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너의 간절한 소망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달라라고 말씀할 때 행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의 자세예요. 하나님을 사모하니까 하나님 원하는 것에 아멘하는 것이죠. 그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다고요? 사모하는 그에게 영혼의 만족함을 준다라고 한 겁니다. 또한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년기도점을 놓고 절박하게 기도할 때 내가 절박하게 구하는 것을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나의 이러한 뜻을 기쁨으로 감당하라 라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면 그렇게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또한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시켜 드리는 것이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린 영혼에게 좋은 곳으로 채우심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리는데 어떤 걸 위해서 주리라고요? 올해는 의에 주리는, 하나님의 뜻을 주리는 그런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채워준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신년기도 제목이 좋은 곳이 좋은 곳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의 영적 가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성도에게 올해 우리 인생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에는 이렇게 우리 인생 전체에 있어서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한 사랑으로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는 약속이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죠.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없어지고 낡아지는 것들이 아닌 영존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책임지세요. 당연한 거죠. 없어지고 낡아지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책임질 수가 있겠어요? 영존하는 분만이, 시작과 마침이신 분만이 우리를 끝까지 그의 나라 천국에 이를 때까지 책임질 줄로 확신합니다. 잠언서 4장 8절에 그를 높이라, 하나님을 높이라는 말씀이죠. 그리하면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영존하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 그러면 누구를 높이라고요? 하나님을 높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높이 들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 앞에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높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 앞에서 자신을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낮춘다는 건 누구를 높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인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나를 높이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책임지는 삶입니다. 알 수 없는 꿈을 꾼 후 번민하던 애굽 왕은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보았지만 꿈을 해석할 자가 없었죠. 그때 바로를 보좌하던 술 맡은 관원장이 옥중에 있던 요셉을 추천합니다. 바로 왕 앞에선 요셉이 말하죠. 바로의 꿈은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라. 누구를 지금 높이고 있어요? 하나님을 애굽 왕 앞에서 높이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요셉이 꿈을 해석한 후 바로 왕이 이렇게 말하죠. 요셉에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지금 이방 나라 왕인 애굽 왕 입에서 누구를 높이고 있어요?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앞서 요셉이 바로 왕에게 하나님을 높이니까 바로 왕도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이후 바로는 요셉에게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애굽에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되죠. 하나님을 높이는 자는 하나님이 그를 높이신다는 말씀, 옥중의 죄수를 왕궁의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는 겁니다. 누구를 높였기 때문에요? 하나님을 높였기 때문이죠. 여러분, 근무하는 직장에서, 경영하는 사업장에서 여러분들이 승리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높이세요. 여러분 입술 그대로 하나님을 높이세요. 왜 입술로 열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나, 사람이 입으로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라고 고백하면 그 사람은 구원받아요. 고백의 종교의 기독교에는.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입학을 하면요, 여기다가 손수건을 이렇게 달아줬어요. 왜 손수건을, 흰 손수건을 가슴에 달아줬냐면 그때만 해도 잘 먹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영양 상태가 안 좋으니까 코가 계속 흘러요. 그래서 손수건 이런 게 우리 어릴 때는 흔하진 않잖아요. 근데 옷에 막 이렇게 닦고 그러니까 막 나중에 여기가 막 반들반들해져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러잖아요. 흥해라 이놈아, 흥해, 흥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가 흥했다. 잘 살게 됐다. 뭐 그런 얘기도 해요. 입술의 고백이 그렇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높이라고요? 하나님 높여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책임지죠. 여러분 입술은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는, 하나님이 책임지는 삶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속지 마세요. 새해는 속지 마세요. 천지같이 있다가 없어지고 옷같이 낡아지고 의복같이 바꿔 입는 사람들에게 속지 말라고요. 나를 책임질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그분을 높이자. 이렇게 다짐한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영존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에 이렇게 우리 인생 전체에 있어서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한 사랑으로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주시고자 약속한 것이고, 두 번째는 영존하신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책임진 인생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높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영존하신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몇 해 전에 김해에 한 원룸에서 노르웨이 국적의 40대 남자가 홀로 숨진 채 발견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8살이던 1980년 한국에서 노르웨이로 입양된 거예요. 노르웨이에 있는 양부모 아래서 학창시절과 청년기를 보내며 성장하다가 장년이 되어서 혈육을 알고 싶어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5년 동안을 노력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쓸쓸하게 원룸에서 요즘 우리가 말하는 표현대로 고독사를 한 거죠.
그리고 한 줌의 재가 되어서 노르웨이 양모에게 돌아갔습니다. 37년 전 한국에서 노르웨이로 갈 때도 혼자 갔고 나중에 죽어서도 혼자 가게 된 거죠. 참 슬픈 얘기죠. 40년 가까이 노르웨이 양부모 아래서 각별한 돌봄을 받고 큰 어려움이 없이 자랐을 터인데 그렇게 고국과 부모에 대한 인연은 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부모에게 버림받았다는 것이 반평생 세월 속에서도 잊혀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버림받는다, 이것은 참 비참한 일이죠. 그러나 방금 전 노르웨이에 입양된 분같이 사람들에게는 부모에게도 버림받을 수 있는 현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 자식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부모의 마음은 오죽했겠어요? 그러나 그 자식을 떠나보내야 했던 부모의 마음보다 도대체 자신이 왜 부모에게 버림받았는지 그 이유조차도 알지 못한 당사자는 큰 고통이겠죠. 어쩌면 그 노르웨이 입양자는 그 버림받은 이유라도 알고 싶었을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 모든 해명과 이유보다 그저 나를 세상에 있게 해준 부모님을 한번 안아보고 싶었던 것, 그 바람이 하나 있었는지도 모를 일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인생사에서 잊지 말아야 될 부모도 자녀를 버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 있다는 것은 사람들은 누군가에 버림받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아픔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 살아오면서 버림 한 번씩 받아봤죠? 그렇게 안 버림받고 살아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누구를 기대하고 있어요? 방금 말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원하지 않았던 일이라 할지라도 부모에게도 버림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 말이죠. 그렇다고 이 말은 인간이 기댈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말인데, 기댈 존재가 아니란 말은 믿음이라는 말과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인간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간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사람은 사랑하는 것이지 왜 사람을 믿어요? 1976년 7월 28일 중국 탕산시에서 진도 7.8 어마어마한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히로시마 원자폭탄 400개 폭발력 같은 강도로 10초 동안 계속되면서 무려 24만 2천 명이 순식간에 목숨을 잃고 16만 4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탕산 대지진, 아주 큰 지진이었어요.
이 탕산 대지진을 배경으로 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한 가족이 이 대지진으로 당한 고통을 스토리로 하고 있지요. 가장이자 아버지이고 남편인 분은 목숨을 잃었고요. 남매는 실종이 되었고 홀로 남은 어머니가 애타게 찾고 있는 중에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함께 들려옵니다. 좋은 소식은 남매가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고요. 나쁜 소식은 그 둘 중에 하나밖에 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머니는 둘 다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가옥이 무너지면서 깔린 상황에서 하나만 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어머니는 최종적으로 여기 딸들 많은데 어떡하지? 아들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래에 갇혀있던 딸이 그 엄마의 목소리를 들은 거예요. 구출된 아들은 팔 하나를 잃어 장애가 되었고 딸은 영영 찾지 못할 줄 알았는데 딸은 사실은 다른 구조대원 손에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그러나 딸은 어머니가 자신을 버렸다는 상처로 살아있으면서도 어머니를 찾지 않고 캐나다 남자와 결혼해서 캐나다로 이민을 갔죠. 그러다가 훗날 성인이 되어서 어떤 계기로 다시 만남을 갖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둘 중에 하나에서 내가 선택받지 못했을 때 이 또한 사람에게는 두려움이죠. 이렇게 어떤 사람에게 평생 근무하던 직장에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일들에서 버림받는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신명기 31장 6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라. 이스라엘아, 이 말은 이재현아라는 부르는 것이죠. 여러분 이름 부르는 거예요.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버림받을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의 백성으로 삼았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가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것이다. 이 지구상의 70억의 많은 사람 가운데 핀셋으로 뽑듯이 정확하게 우리를 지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러냈다라고 하는 거죠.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라, 저와 여러분을 인쳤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감히 저와 여러분을 누가 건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타지 않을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사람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내 손을 잡고 있는 다른 사람의 손을 뿌리칠 수밖에 없죠. 물의 위험, 불의 위험, 불꽃 솟구치는 화염 속에서 방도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기 살려면 다른 사람을 손을 떨쳐내고 자기가 먼저 살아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물의 위험에도 함께하고 불의 위험에도 타지 않게 하고 불꽃도 사르지 않게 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도 버리지 않겠다라는 말씀이죠. 영존하시는 하나님은 처음과 마지막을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버리지 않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누구에게 버림당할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회사에서 명퇴당하지 않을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기대하지 마세요. 영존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사람을 기대하지 마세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물질 과신하지 마세요. 물질은 관리의 대상이지 신봉할 대상이 아니에요. 암만 많이 물질 벌어보세요. 하나님 후하면 다 날아가 버리죠. 오직 하나님만 기대세요. 오직 하나님만 믿으세요. 하나님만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영존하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안에 담겨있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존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시는 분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사모하세요. 영존하시는 우리 끝까지 책임진다는 걸 믿으세요? 하나님을 높이세요. 영존한 하나님 우리를 어떤 순간에도 버리지 않는다는 걸 믿으세요? 하나님만 붙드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